네이버페이 포인트는 네이버에서 쇼핑을 하거나 이벤트에 참여해서 얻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포인트를 활용해서 다양한 혜택을 얻을 수 있는 결제 수단 중 하나예요. 요즘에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네이버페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쇼핑할 때, 배달 주문할 때, 책 구매할 때, 편의점에 갈 때 등등 다양한 곳에서 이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현금만큼 활용도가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이버페이는 포인트와 머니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지는데, 네이버페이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쇼핑을 하거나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포인트고, 네이버페이 머니는 여러분의 은행 계좌를 연결해서 현금으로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오늘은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공짜로 모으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걸 가지고 현금화를 하거나 현금 대신 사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릴 겁니다. 저는 주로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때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결제를 하고 있어요. 지에스이십오, 세븐일레븐, 씨유, 이마트이십사 상관없이 어떤 편의점이든 네이버 어플만 가지고 가면 결제를 할 수 있어요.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모아서 현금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선물하기 기능을 활용해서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판매자와 협의한 가격에 포인트를 선물하고 현금을 받으시면 돼요. 이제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 어플을 켜주세요. 그리고 네이버 마이플레이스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거기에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곳은 네이버 지도에 등록되어 있는 장소를 나만의 place로 저장해서 아카이브하거나 큐레이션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맛집을 따로 모아놓거나 이제 여행을 갈 계획이라면 여행 코스를 짜서 저장한 다음에 친구들에게 공유도 할 수 있어요. 맨 아래에 보이는 리뷰 쓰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영수증과 카드 내역을 통해서 리뷰를 남기시면 됩니다. 방문 인증이 어려운 장소라면 사진이나 영상을 업로드하거나 직접 장소를 검색해서 리뷰를 남길 수도 있어요. 내 카드로 결제한 영수증뿐 아니라 친구나 가족이 결제한 타인이 가지고 있는 영수증을 가지고도 리뷰를 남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복으로 할 수는 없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저는 어딜 가든 이렇게 영수증을 챙겨오는 편이에요. 요즘에는 환경보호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말을 안 하면 영수증을 안 주는 곳이 훨씬 많습니다. 직원한테 영수증 주세요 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영수증을 차곡차곡 모아놓고 있어요. 이제 영수증을 가지고 리뷰를 남겨보겠습니다. 영수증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가 켜지는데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영수증을 내려놓고 전체적으로 화면에 잘 보이게 사진을 찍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스캔이 되면서 어떤 장소에 갔다 왔는지 그리고 구매한 내역은 무엇인지 등록이 됩니다. 그럼 다음 버튼을 눌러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몇 개 정도 선택을 해주시고 아래로 내려보시면 리뷰 작성 칸이 있습니다. 거기에 간단하게 리뷰를 작성해 주시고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시월 미션 스탬프를 이렇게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 스탬프를 단계별로 모으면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확정적으로 적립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영수증 리뷰 달인 삼 단계 상태인데요. 네 번만 영수증을 더 등록하면 네이버페이 포인트 오백 원을 백 퍼센트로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지역별로 영수증을 리뷰하거나 영수증 컬렉터에 도전하면 포인트를 추첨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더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나머지 영수증을 마저 다 등록해서 영수증 리뷰 달인 미션 삼 단계를 깼습니다.
오.
오백 원 당첨. 이렇게 보시면 즉시 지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영수증을 꾸준히 모아서 네이버 마이플레이스에 리뷰 등록을 하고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얻고 있습니다. 이, 삼 년 전에는 영수증 등록을 할 때마다 건당으로 포인트를 지급해 줬는데요. 지금은 미션을 깨야 확정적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네이버페이 플러스 멤버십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할 때마다, 쇼핑을 할 때마다, 그리고 영수증 등록할 때마다 포인트가 몇 배는 더 많이 쌓이니까 잊지 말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가끔 맥주 한잔 하고 싶을 때 편의점에 가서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하면 공짜로 먹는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고요. 네이버 웹툰 보는데 쿠키가 약간 모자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하시면 죄책감 없이 쿠키를 구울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질테크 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